풀잡기. 박성호. 올해만큼은 풀을 잡아보겠다고 풀을 몬다. 고추밭, 파밭 가장자리로, 도라지밭, 녹차밭 가장자리로 풀을 몬다. 호미자루든 괭이자루든 낫자루든 잡히는 대로 들고 몬다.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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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고 싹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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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몬다. 팔다리, 어깨, 허리, 무릎, 온몸이 쑤시게 틈날 때마다 몬다. 봄부터 이짝저짝 몰리던 풀이 여름이 되면서 나를 되레 몬다. 풀을 잡기는커녕 되레 풀한테 몰린 나는 고추밭, 파밭, 도라지밭, 녹차밭, 뒷마당까지도 풀에게 깡그리 내주고는 두 손, 두 발 다 들고 낮잠이나 몬다.
Remember your name now, Twister's gonna steal your stuff away, my.